다 못 먹어.
이 마블링 거 형 알잖아.
딱 봐도 진짜 맛있는 거 있잖아요. 채끝, 새우살, 살치살 요렇게만 딱.
맞아. 육즙이 팡팡 터지는 거잖아. 다. 육즙.
야, 너보다 마블링이 더 좋아.
자, 내려놓으시고.
원일아.
자, 잠깐 이거 하나만 구워볼게요.
아니요.
그래.
아, 괜찮아.
네.
지금 서 계신 대로 팀이 될 거예요, 둘씩.
우리 둘이?
그래요?
네.
이 둘, 둘이요?
너무.
네, 저쪽 저기 우리 사장님.
네.
어머니. 또 우리.
잠깐만.
자, 각 선수들 준비되셨죠?
네.
뭐야, 들리잖아.
아직 노래 안 나와.
어? 노래 켜고, 자, 노래 리듬에 맞춰서. 자, 하나, 둘, 셋, 넷.
오늘 그 경기를 보면은 둘 중에 누가 하나 설명해도 도찐 개찐이에요.
그렇죠, 예.
이 팀은 둘 다 어차피.
약간, 시작!
예.
나 지금.
아, 예지요? 그냥. 김나니요?
우와. 야, 다음! 다음 해야 할 거냐?
여름에
여름에
오!
먹는 여름에
먹어! 여름에
오!
먹는 과일.
먹어! 과일이야!
큰 거.
쉬어!
큰 거.
쉬어!
여름 과일.
여름 과일인데 쉬어!
커.
아, 거 수박!
오케이. 다음. 얼마 전에 딴.
얼마 전 산! 아, 우리 얼마 전 샀는 거? 얼마 전 산 거? 우리 차 샀지, 차 샀지, 차 바꿨잖아. 얼마 전 산 거? 우리 차 샀지, 차 샀지, 차 바꿨잖아.
시원한 데서 땄어.
시원하게 에어컨 사.
패스. 땄어.
탔어.
땄어. 탔어.
바다에.
아, 바다.
왕자.
해삼. 굴, 굴, 굴.
해삼. 맞아, 맞아.
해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전복.
그렇지.
전복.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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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미 노래가 지금 시작됐습니다. 지금 흔들고 계신데.
잘한다.
더러워 죽겠어요.
귀여워. 던던던 던던던 던던.
귀여워.
아, 정말 깨물어 죽여야 돼.
자, 시작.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이태리, 이태리. 빨간 거 이태리 음식.
빨간 거. 천천히, 천천히.
빨개.
빨개.
스파게티.
빨간 거. 파프리카.
스파게티.
스파게티. 빨간 거. 토마토. 오케이.
이거 어려워.
마늘맛. 마늘맛.
마늘 맛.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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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육족. 육족.
육족.
육족.
육족 마늘. 마늘. 오케이.
패스. 과일인데.
과일인데.
꽃.
꽃. 무화과. 오케이.
오, 망했다.
남이 머리카락.
다시마. 다시마. 오케이.
수세미 누구야? 수세미 누구야?
염전.
4, 3,
염전.
염전.
2, 1.
염전 신한. 신한.
그만.
공소.
그만, 그만, 그만.
자, 노래부터 드리겠습니다. 댄스 준비해 주시고. Ready cue.
왜 갑자기 일어나시는 거야?
자.
웬일이야, 웬일이야.
잠깐만.
저희 전체 관람.
아니요,
전체 관람 가요, 저희. 전체 관람 가요, 저희.
뭐 하시는 겁니까?
문제.
전체 관람이.
문제. 자, 시작!
야채! 아삭! 아삭.
야채인데 길어.
야채 다
야채, 길어, 오이,
길어.
어떻게 알아, 오이를.
저기 있는 거. 음메.
소,
와, 우리가 키우는 거. 오케이. 요구르트랑 같이 타 먹어.
아, 블루베리!
요구르트. 요구르트하고 같이 갈아서 먹잖아. 요구르트. 요구르트하고 같이 갈아서 먹잖아.
고추장,
요구르트.
고추장,
요구르트.
고추장, 고추장,
요구르트. 같이 갈아서 먹어.
청국장.
아, 예천에 또 유명한 거.
야, 오렌지!
오늘 한우 찍고 또 가잖아.
오렌지! 오렌지!
또 찍는 거.
아,
조용 좀 해요.
끝났어.
아침마다.
야,
다 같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음악은 준비됐고요. 자, 준비하셨으면 음악
주세요. 그침 아니야?
예. 잘한다, 잘한다. 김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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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댄서 김나니.
지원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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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서요.
락커 아니야, 락커 아니야? 나는 지원서 필요 없어. 자, 하세요, 하세요.
너무 잘하고 계신데.
날 태양 싶어, Don't say goodbye, I know you mean. 가, 가.
너무 잘
아까 하신 거, 아까 하신 거.
너의 품에 쉴 수 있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객관적인 판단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스태프분들은 박수로 결정하는 거 어떨까요?
네.
네.
자, 광난이 팀이 잘 쳤다 하시는 분들 박수 쳐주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 대한농장 내외분께서 잘 치셨다. 박수 주세요.
야, 아니야.
구워라.
다 봤어.
자, 구워라.
못 먹었네.
광희랑 난이 일로 와서 앉아요.
왜요?
아니, 둘은 고기도 굽게 시키면 안 될 것 같아.
자, 빅씨야 둘이 들고 있어요.
아, 이거 곤욕이야 진짜. 근데 이거 화면이 왜 이러냐?
어떡하면.
오빠 셀카 찍자.
야, 이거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거야.
아니,
셀카 나오네. 고기도 못 먹게 생겼는데.
지금. 어, 안 나오는데?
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기집애야.
아, 이거 곤욕이야 진짜.
이럴 거면 우리 마이크 왜 튀었어?
그니까 마이크 빼, 마이크 빼.
차라리 뮤트해요, 뮤트.
네, 진짜.
음소거 해.
뭐하러 했어요?
모든 게 너무 완벽해. 보면 볼수록 감격해. 까만 눈동자 속에 빠지고 싶어 그대여. 넌 내 호감을 자극해. 공기마저도 야릇해. 사람이 아닌 듯해. 오 나의 아프로디테여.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니들 뭐 한 거니, 니들?
자, 고맙습니다.
야, 우리 여기도 하나 먹어볼까?
그러니까요.
우리 일을 그렇게 시켜놓고 사장님 저렇게 우리는 지금 굶고 있는데 저렇게 맛있게
야. 야, 나 밥사발 들고 저렇게 드시는 내외분 처음 본다.
내가 정말.
야, 진짜. 아니, 데서트 한번 먹어보라 소리 안 하시는 거예요?
예, 거기다 이제 와사비를.
네.
와사비.
아, 예. 와사비를.
와사비를 그러면 이거 한우 초밥이네요?
올리시고요. 예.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항상 고기 먹을 때 그렇게 먹는데.
아, 고기 진짜 맛있다.
와.
야, 아주 그냥.
저 육즙 오르는 거 봐.
미안하다.
야, 진짜 소 같지 않냐? 와, 나 깜짝 놀랐어. 소인 줄 알았어.
와. 밑에는 새우살, 위에는 살치살이거든요?
아! 대박, 나 진짜 한우의 찐인데, 요즘. 아주 그냥.
뒤집어, 뒤집어! 아니야.
와, 이거 뒤집으면 지금.
와!
고기 보여요?
대박.
어?
예! 얘들 장난 아니네? 가만 안 두겠어, 내가. 천!
천한 것들.
한! 한 번만 더 까불어. 우!
우이씨. 우이씨.
아니, 근데.
야, 안 해. 야, 마이크 빼.
마이크 빼.
니네끼리 해.
나 안 해. 나 방송 안 해.
니네끼리 해.
나 방송 안 해.
아, 근데 저희가 좀 뭐라고 그래야 될까?
아니, 내가 영만이하다 그랬지. 합니다.
자, 두 분 중에 한 분 먹을 기회를 드릴게요. 한우짱으로 이거 게임할게요.
한우짱?
한우짱.
아, 우리도 우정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한!
우.
짱!
한.
우!
짱.
한!
우.
짱!
한.
우!
짱.
한! 짱!
한.
한! 아!
우.
짱!
한.
한! 아!
야, 몇 번 더 해봐.
우와.
오.
나. 우와.
오.
나.
오.
아니, 이건 왜 안?
어머, 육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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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즙.
와.
날씨 장난 아니죠.
근데 사실 이제 두 분이 만난 계기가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네. 네.
제가 살짝 들었는데.
그러니까 아까 그 춤을 추면서 약간 이렇게 두 분이 굉장히 호흡을 잘하시는데.
예. 예, 부비부비 하시는 게 예사롭지 않았어요.
예.
예, 두 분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이제 집에 있는데 친구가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야, 나 오늘 생일이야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예.
친구분이?
그래서 뭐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게 없으니까 일단 축하를 해줬죠.
네.
네. 축하해 그러고 있는데 어디 전화기 꺼내면 전화하더라고요.
예?
지금 갈 테니까 준비해 놓으라고.
아, 몇 명 갈 테니까.
예, 그래서 어딜 가나 했더만
고깃집 아니야?
나이트에 가서.
나이트로.
예. 나이트 가가지고 이제 집사람 데리고 가서 제 앞에 앉힌 거죠.
예.
네가 상대하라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해서.
아니, 어떠셨어요, 사모님 그때?
첫인상이.
아, 제가 이제 1차적으로 얼굴에 반하고
오!
잠깐만.
2차적으로는 근육에 반하고.
네. 근육에 반하고.
구체적 근육이.
금사빠네, 금사빠. 어떤 계기로 이렇게 예천 한우를 하게 되셨나요?
서울에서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직장 생활 하다가 아버지가 제안을 해보신 거죠.
서제스트를.
예. 그래서 집 사람한테 미리 말하면은 안 데려온다 그럴 수 있으니까 거의 한 80% 정도 완공됐을 때 얘기를 했죠, 속으로.
예. 아, 그랬을 때 우리 사모님의 기분은 어떠셨는지.
아, 못 간다고 그랬죠, 처음에.
아, 그치.
계속 예, 도시 생활만 하다가 시골에서 못 살 것 같아서 못 간다고.
네.
두 분에서 이렇게 또 금술이 굉장히 또 좋아 보이시지만 부부가 오히려 또 속 얘기를 못할 수도 있어요.
네. 맞아.
그러니까 우리 아내분께 그동안 못했었던 예, 이야기를 좀 하면서 누구야 이렇게 이름 또 불러주시면서.
아, 항상 잘해주고 믿어주고 그래도 애기 아빠라고 애들 앞에서 위신을 세워주고 잔소리 한 번 안 하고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잔소리 안 할 만큼 성실하게 일해서 꼭 좋은 아빠, 좋은 가장이 되도록 노력할게. 늘 함께 해줘서 고맙고 정말 사랑한다.
오빠, 한여름에 더운 날, 한겨울에 추운 날 밖에서 일하느라고 고생 많고 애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항상 고맙고 정말 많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 앞으로 애들 얼른 키워서 다 키워놓고 애들한테 일 맡기고 오빠랑 나랑 둘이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놀자. 그때까지 조금만 더 고생해. 사랑해. 사랑해.
너무 사랑스럽다. 이쁘다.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머 어머. 일을 하고 계시네.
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네.
일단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 이정인입니다.
와.
그러면 옆에, 네, 어머니도.
아, 저는 <laughs> 통영에서 있다가 남편 따라 왔어요. 이연호라고 합니다.
남편 따라.
남편
차이도 많을 것 같네.
우리 어머니 말 안 하셔도 알 것 같아. 남매지간.
예.
맞죠?
진짜로?
오늘 저희가 이제 예천, 경북 예천이 또 사과가 좋다고 해서 왔는데 예천 사과 뭐가 이렇게 좋은 건가요?
예.
예.
아, 예. 보시다시피 산세가 너무 좋고.
맞아요.
맞아.
너무 아름다워.
지금 온도차가 너무 심해서 사과의 식감이 참 좋습니다.
얼마나 당도가 높은지 여기에 분이 올라왔다고 하거든요.
네.
올랐다고.
이 상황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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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빨개져.
우와! 진짜 빛난다.
야, 반사판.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나나나나나.
야, 조명, 조명.
국민 대사과 하세요.
사과하겠습니다.
먹어봐.
어머. 와.
우와.
음.
오! 오!
이렇게 하는데 과즙이 쭉 들어가는 소리가 느껴져.
그러게.
한 16불에서 17브릭스 정도 나와요.
예?
아주 작게 나와도 15브릭스 이상은 나옵니다.
이게
와.
와.
자, 우리 그러면은 예천 사과도 먹어보고 했으니까 자, 출발!
네.
자, 갑니다.
출발, 출발.
자, 오세득 셰프님 출발!
야, 이거는 응? 응? 우와, 코끼리 사과, 코끼리 사과 와.
야, 사과나무가 진짜 튼튼한가 보네. 어? 야. 와, 주렁주렁 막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 잘 따시네.
근데 사과가 예쁘니까 뭔가 이렇게 따는데도 되게 기분이 좋다.
그래, 힐링한다, 야.
아니 근데 <laughs> 아버님 제가 듣기로 다른 일을 하시다가 사과 농사를 짓게 되셨다고 저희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아요. 저는 저 경남 통영에서 반도체 회사에 근무 약 한 30년 동안 근무했었습니다.
예.
에이, 아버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요. 통영에서 다 보고 있는데 내가 거짓말 할 수가 없지.
반도체? 이렇게 반도체 회사에서 30년간 일하셨다가 사과 농장을 이렇게 하게 되신 이유가 있나요?
예, 좋은 조상님을 만나고 조상님들이 이 좋은 터에다가 과수원을 하고 계셨어요.
야, 대대로.
네네. 귀농하기 전에는 이 사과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어갖고 요 지역민들한테 임대를 하게 됐는데, 네, 내 밭에 다른 사람이 농사를 짓는 걸 보니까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내 맘처럼 안 되니까.
그렇지.
예.
퇴직 한 4년 정도 남겨놓고 귀농을 결심하고 오게 되었습니다.
예.
아, 실질적으로 이 예천에 귀농을 하면 좀 어떤 좋은 뭐 어떤 점들이 좀 있을까요?
오.
사과 농사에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예천 기술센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천군 2021년도 사과대학 정규 과정을 하는데 거기 가면은 사과 농사에 대해서 다 가르쳐줘요.
오. 예. 예. 아내분의 반응은 어떠셨는지.
맨 처음에는 안 좋았지요.
<laughs> 솔직하게.
우리 집 사람도 사실은 시골 사람이에요. 요 바로 앞, 마을 50m 앞에 우리 처갓집이 있었습니다.
아, 가까우셨네.
네네. 그런데 시골에 사니까 시골 오는 거를 더 싫어하지요.
더 싫어하셔.
왜 그러냐, 아니까.
왜냐면 힘든 걸 알거든.
남편분 어떻게 하라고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테레비 보니까 내가 당신한테 이래 이래 하면 약속한다고 말하대. 그래 니도 해라. 자기야 그거는 들어줘라 이래 해.
뭐라?
아, 뭘 뭐라 해.
제가 이렇게 뒤돌아 있을게요.
남편 이름 부르면서 하셔도 돼요. 네, 저
정인아 그거는 그래 하면 안 되고 나한테 내 말 들어라 이래 하면 되잖아.
여보, 이왕 귀농한 거 뭐 열심히 도와줄 테니까 뭐 서로 건강 챙기면서 그냥 열심히 노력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사랑하는 연아 씨, 좋은 신랑 만났으면은 참 좋았을 낀데 나 같은 놈 만나갖고 조금 미안하고요. 항상 내 편이 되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행복하게 삽시다. 사랑합니다, 연아 씨.
예, 저도 사랑해요.
아, 얼굴 빨개지셨다. 어떡하냐. 사과 같다, 사과. 사과 같다, 얼굴이.
만질 수 없고요. 그냥 눈으로 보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 눈으로 보고 번호로 선택하면 돼요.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아! 꼴등이야.
예천 사과를 위하여!
누구야, 둘 다.
아, 쉬어!
아우, 괜찮아. 나 괜찮아.
나 짜? 나 너무 짠데? 나 너무 짠데?
3번 괜찮아.
아우, 짜!
내 거 왜 이렇게 쉬어?
새콤달콤 정말 아우 너무 맛있다. 새콤달콤 정말 아우 너무 맛있다.
나 미안해. 여기다 튀어가지고 근데.
짜, 짜.
사과.
잠깐만. 무슨 맛이에요?
Horseradish.
Horseradish요? 자, 제 거는요 지금.
여보, 와, horseradish.
왜? 왜?
아, 셰프님이 다.
아, 귀여워, 귀여워.
주스 드세요, 주스.
귀여워.
주스 드세요, 주스.
귀여워.
나 코로 나왔어.
야, 이거
왜?
오늘 폭탄 이원일 셰프입니다.
경북 예천사과, 경북 예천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과즙도 맛있더래요.